귀여워.
천천히. 그래도 설날 좀 길게 쉬니까 좋지.
김치볶음밥 잘 먹고 형아네. 응. 너무 좋지.
김치볶음밥 먹고 있죠.
응. <laughs> 맛있죠? 햄도 있잖아. 맛있지? 맛있으면서 맵지? 그만 먹을까? 아니야, 먹어야 돼.
매워.
안 매워.
먹어야 돼. 꿀꺽 하면 돼.
김치 말이야.
그거 치킨보다 안 매운 거야.
야, 김치 다 씻었다.
씻었다.
응. 꿀꺽. 햄도 있는데.
왜?
햄밥하고 같이 먹어야지. 응.
그럼. 현이야.
응?
이거 한 2만 원짜리.
한 12,000원 정도?
와.
맛이 괜찮나?
음.
파김치가 그거다. 확 다르지, 파김치 들어가니까.
진짜 맛있다.
김치찌개에도 마지막에 파김치 넣으면 억수 맛있다대.
몰라?
김치요. 찌리 귀여울까? 응.
맛있다. 음. 음. 와, 진짜 맛있네.
그래서 신용우가 한 거야, 방금 다. 재료 준비 오빠가 했고.
아. 음.
회사에서도 김치볶음밥 나오지 않나, 한 번씩? 잘 안 나오지 않나, 회사에서는?
저녁에 나오는데 맛이 없어.
어, 그제. 나도 회사에서 나오는 거 별로더라.
뭐?
응? 아니야.
뭐 말이야? 김치볶.
아, 회사에서 나오는 밥이 별로 맛이 없다고.
맛있어.
요번에 이건 아빠가 한 거다, 주민아.
음.
맛있지?
와. 음. 맛있어.
햄도 엄청 많이 들어갔지?
햄이 이 정도 들어가니까 맛있네. 잘게 하고. 잘게 썰어야지 맛있구나.
또 너무 잘게 썰으면 햄 맛도 안 느껴지는데 딱 적당해. 응, 씹히기 좋게.
주민이 이렇게 뭐 야채 같은 거 새로 들어가는 거에는 햄을 이렇게 같이 다져주면 뭘 해도 잘 먹더라고.
음. 그러니까 맛있네.
이게 파전 먹을 때도 고추전하고 이런 거 할 때도 똑바로 앉아서
옛날에는 이렇게 해도 막 그랬는데 이제 싫어하지도 않고.
가만히 놔두지.
음. 좋은 걸 아는 거지. 이제 엄마 아빠 같이 살아가는 걸 아는 거지.
좋아서 그래.
얘는 엄마 아빠 사랑을 듬뿍 받고 우리 준이도 좀 복이 있는 것 같아.
목땡.
엄마 아빠 만난 거부터 니는 복이 있는 것 같아.
이거 봐, 매워도 잘 참고 먹잖아.
거의 다 먹었어.
오, 모자른 거 아니야? 과일 좀 물어, 오빠.
딱 좋아.
아, 저거 참깨 뿌린다 했는데 깜빡했다.
괜찮아.
그 손으로 만지면 손에 있는 세균 들어간다. 빨리 밥 물어. 오빠 한번 하자는 거가. 맵다는 거가. <laughs> 엄마가 햄 많이 남은 거 먹어도 되나? 이제 햄밖에 없는데 김치 다 먹고? 봐봐, 깨 뿌린 게 훨씬 맛있어. 그지? 훨씬 맛있지? 아, 진작 뿌릴걸.
깨만 넣어도 달라지지.
응. 이제 그만 먹을래? 배부르지?
응.
한 입만 더 먹고 그만 먹어. 그만 먹을래? 응.